네, 통행에 방해되지 않게끔 길을 조금 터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의료, 간호, 간병, 요양, 돌봄, 복지 등 어느 하나 소홀하지 않게 백이십이조 원의 예산을 챙기면서 경남 국회의원주 비리로 법안을 발의하고 통과시켰습니다.
이번 이십이 대 총선은 나라를 바로 세우는 선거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민주당 정권에서 얼마나 많은 부정과 비리, 국경을 떨어뜨리고 예산을 낭비해서 국가부채가 육백조에서 천조에 이르게 하고 최저임금 인상에다가 온갖 일자리를 쇠퇴시키는 일들로 해서 엉망이 됐던 나라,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면서 일성으로 외쳤던 국정철학이 정의로운 나라, 공정한 나라를 반드시 만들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진작에 국가원수로서 행정부 수반으로서 맡고 보니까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지금 민주당에서 이번 총선에 외치는 구호가 뭡니까? 탄핵을 넘어서 국정심판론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백팔십 석으로 국정을 얼마나 농단했고, 얼마나 발목을 잡고, 얼마나 방탄국회를 통해서 이재명이를 보호해왔습니까? 백팔십 석이 적습니까? 얼마나 더 들어야 이 국정을 심판한단 말입니까? 백팔십 석 때문에 국정이 한 첩도 못 나가고 대통령이 마지막 거부권을 행사하지, 거부권을 행사하지 않으면 나라가 추락할 수밖에 없는 그런 절체절명의 위기에 놓여있는 이 상황에 또다시 국정심판 운운하면서 백팔십 석이니 이백 석을 운운합니다.
여러분, 또다시 백팔십 석을 줘서 이재명이를 또 방탄국회를 통해서 또 보호해야 합니까? 이재명 대표는 어디로 가야 합니까? 이번 선거 국정심판이 아니라 공정하고 정의로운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최소한 과반수는 만들어줘야 합니다. 제가 국회 재선하면서 이렇게 아무 일도 할 수 없는 허수아비 같은 그런 국회, 정부 저는 처음 느꼈어요. 이번에 반드시 과반의석을 확보해 줘야 합니다. 백팔십 석을 가지고 입법 폭주를 얼마나 많았습니까? 양곡법이다, 노란봉투법이다, 상특법이다, 닥치는 대로 자기 마음대로 법을 만들어서 나라를 완전히 망가뜨리려고 하는 그런 입법 독주를 행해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거부권은 나라를 바로 세우고 미래 세대에게 꿈과 희망을 주기 위한 처절한 몸부림이 거부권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저 슬로건이 일 하나는 똑소리 난다는데 일뿐만 아니고 다른 것도 다 잘합니다. 근데 일 하나는 똑소리 난다는데 여러분도 동의하시죠? 그래도 국회 사 년 동안 지구를 한 바퀴 돌면서 일 년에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서울 창원을 왔다 갔다 하면서 노력한 결과 삼백 명 국회의원 중에 칠 등을 하고 경상남도 국회의원 여섯 분 중에서 랭킹 일 위 일 등을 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 정도면 잘했죠?
강기윤! 강기윤!